이고 이제 네더 포탈에 가자. 같이 가! 와, 여기는 이제 미래네. 띠용, 띠용. 와, 여기는 미래다. 지금은 여기도 레고인데? 아닌데, 우리들도 레고인데? 와, 여기는 동물농장이네. 동물들이 너무 많아. 띠용. 콩. 앵앵앵앵앵앵앵앵. 먹을 거야. 아야. 이것은 이제 내 거야. 와, 여기는 미래네? 첨벙. 아니, 첨벙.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첨벙. 어, 개구리가 없어졌어. 아! 낙타가 없어졌어. 아기 판다는 공격해주시지 말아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발. 얘는 단단히 묶여있어서 못 먹네. 우리 어미 팬더도 먹지 마세요. 어미 팬더는 먹지 마세요. 으악, 토끼를 먹다니. 아! 맛있는 고기가 있구나. 하하하. 맛있는 고기가 있구나. 그 중에서 누구를 먹을까? 아, 도망쳐! 아! 도망쳐! 이 차원에서 도망쳐! 나도 도망쳐야 돼!
뭐야, 여기는 괴물 몸속이야? 그래, 여기가 괴물 몸속인가? 배불러. 움직인다. 으악! 어? 여기 잡아먹힌 놈들이 많은데? 어? 뼈도 있네? 왜 뛰어내리지? 내가 오늘 뭘 잘못 먹었나? 퐁! 안녕하신가. 난 네라풀셋 크리퍼. 어? 네라풀셋 크리퍼? 안녕하신가. 난 크리퍼시다. 그래, 얘를 한번 키워서 차원의 문으로 데려가는 거야.